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큰일난 BOE 아이폰 14용 OLED 판매 제로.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BOE는 지난해 애플의 refurbish 교체용 패널 공급사로 이름을 올렸죠. 이 이후에 지난해 하반기 출시된 아이폰 13 시리즈 중 일반 모델에 대해서 올해 생산 제품에 대해서 직접 물량을 공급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이폰용 OLED 패널에 대해서 공급을 할 수 있는 위치까지 올라오게 되었죠. 그런데 올해 하반기에 출시되는 애플의 아이폰 14용 OLED 물량을 하나도 배정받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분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초 BOE가 아이폰 OLED 설계를 이미 변경한 것이 문제가 된 것이죠. 이것이 애플에게 발각이 됐는데 이 영향이 지금까지 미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애플이 전략적으로 키우고 있는 BOE와의 관계가 틀어진 것이 아니냐라는 분석까지 나오고 있어요. 삼성 디스플레이와 LG 디스플레이를 견제하기 위해서 지금 BOE를 키웠었는데 이 BOE가 그 계약 내용대로 하지 않아서 문제가 되었다라는 거죠. 애플에게 알리지도 않아서 말이죠. 이는 경쟁사 예상 물량이 급감을 해서 말하자면 BOE가 지금 삼성 디스플레이와 LG 디스플레이의 경쟁사이죠. 여기 물량이 하나도 받지 못하게 되면서 삼성 디스플레이와 L 디스플레이가 반사 이익을 얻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될 내용, 큰일난 BOE 아이폰 14용 OLED 판매 제로입니다. 지금 20일 업계에 따르면 BOE는 애플로부터 최근까지도 하반기에 출시될 아이폰 14용 OLED 패널 양산 승인을 하나도 받지 못했다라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당초 업계에서는 BOE가 올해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6.1인치 아이폰 14 일반형 모델의 OLED 물량 3천만 대 정도를 배정받을 것이라는 관측이 우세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최근에는 BOE의 아이폰 14 OLED 물량이 제로에 가까울 것이다 라는 전망이 지배적이라는 것이죠. 그럼 왜 애플은 이렇게 전략적으로 키워왔던 BOE의 아이폰 14 OLED 승인을 미루는 것일까요? 업계에서는 BOE의 임의 설계 변경이 가장 큰 원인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올해 초 BOE는 지난해 모델인 아이폰 13용 OLED의 TFT 회로 선폭을 임의로 넓게 변경했다가 애플에 발각된 것이죠.
그러면 왜 BOE가 이렇게 무리를 해가면서 이 TFT의 회로 선폭을 늘렸을까요? 그 가장 큰 이유는 생산 수율이 문제가 되었다라는 거죠. 이 생산 수율의 문제를 겪던 BOE가 고육주책으로 이 TFT 회로 선폭을 임의로 넓게 잡았다라는 것이죠. 문제는 애플의 사전 승인 없이 임의로 설계를 변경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애플의 컨펌을 받지 않고 임의로 했기 때문에 애플이 뿔났다라고 보시면 되는 것이죠. OLED 디스플레이 구동에 필요한 DDI의 공급이 부족했던 상황에서 이러한 사고까지 터지자 애플은 BOE의 아이폰 13 OLED 물량을 크게 줄여버렸습니다. 지금 14도 아니고 13의 이야기예요. 특히 BOE가 OLED DDI의 공급이 부족했던 이유는 LX세미콘이 OLED DDI의 물량을 LG 디스플레이에 우선적으로 공급했기 때문입니다. 지난 2월부터 BOE가 아이폰 OLED 생산량이 급감한 것도 이 두 가지 내용, 지금 DDI 부족, 그리고 TFT의 선폭 회로를 늘려버려서 애플이 뿔난 점, 이 두 가지 때문이었었죠. 이후 BOE의 C레벨 경영진과 사업부장 등이 애플의 미국 본사를 방문합니다. 이 방문을 해서 왜 새로 회로 선폭을 변경을 했는지 소명도 했고, 아이폰 14용 OLED 승인도 요청을 했지만 애플이 BOE에게 어떠한 확답도 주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BOE가 생산할 것으로 예상되었던 아이폰 14 OLED 물량 3,000대가 삼성 디스플레이에 지금 2천만 대, 그리고 LG 디스플레이에 1,000만 대 정도 돌아갈 예정으로 알려지게 될 정도로 하나도 물량을 배정하지 않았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도 BOE의 아이폰 14 물량이, OLED 물량이 제로가 될 것으로 예상하는 것도 이 때문이라는 거죠. 아이폰 14 OLED가 이르면 다음 달, 늦어도 7월에 양산이 돌입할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애플의 확답이 없고, 그러면 물량을 만들 때 OLED 패널이 이미 만들어진 상태에서 물량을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주문이 들어가도 이 주문량을 맞추기가 어렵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죠. <clears throat> BOE가 올해 상반기 아이폰 12와 아이폰 13의 레거시 모델의 OLED를 1000만 대 중반가량 양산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폰 14 물량을 하나도 배정받지 못할 가능성이 커져가기 때문에 BOE의 올해 아이폰 OLED 생산량은 많아야 2천만 대도 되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 있죠. 왜냐하면 아이폰 12와 13의 레거시 모델이 지금 1000만 대가 이미 나간 상황. 그래서 나머지를 많이 해야 2천만 대가 될까 말까 라는 거죠.
아이폰 13 OLED의 경우 이미 애플이 재고를 갖고 있는 것으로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 애플이 레거시 모델 OLED 생산량을 크게 늘릴 가능성은 극히 낮아 보인다라는 것이죠. 다만 애플이 지금 예정 물량이었던 3천만 대 중에 1,000만 대 내외를 아이폰 14 OLED 물량을 BOE에게 최종적으로 배정하지 않았느냐라는 추정도 나오고 있죠. 이럴 경우에도 1,000만 대 중에 상당수가 내년 상반기 물량으로 잡혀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하반기부터 시작해서 1년가량 물량이 1,000만 대라는 거예요. 1년가량 물량이 1,000만 대이기 때문에 보통 7, 8월, 아니 7, 8월이 아니죠. 하반기 한 10월 정도 나오죠. 10월, 11월, 12월. 그리고 1, 2, 3, 4, 5, 6, 7, 8, 9, 이 정도까지 가죠. 이렇게 되면서 상반기에 대부분 잡혀있기 때문에 올해 아이폰 OLED 생산량은 BOE가 기껏해야 2천만 대 초반, 이게 한계라는 것입니다. BOE가 아이폰 14 OLED 물량의 대부분을 배정받지 못하게 되면서 삼성과 LG가 반사적으로 이익을 얻게 될 것이라는 기대가 되죠. 당장 3천만 대로 예상이 되었던 BOE의 아이폰 14 물량이 국내 두 업체로 넘어오는 것은 물론 BOE의 저가 공세에 따른 부담도 줄일 수 있기 때문이죠. BOE가 지금 기본 모델에 들어가는 OLED 물량을 주문을 받아서 공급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L디스플레이 대비 가격이 더 저렴합니다. 가격이 더 저렴해서 L디스플레이를 누르고 지금 제2의 애플 공급자로 선정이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말이 나오고 있었는데 그게 물 건너가게 된 것이죠. 그리고 또한 애플이 아이폰의 생산량까지 줄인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생산기지 자체가 중국에서 인도나 베트남으로 소량 부분 넘어간다라는 지금 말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은 제가 따로 나누어서 얘기를 드릴게요. 애플은 올해 아이폰 예상 판매량을 낮추고 있습니다. 이는 글로벌 경기가 굉장히 불확실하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위 라인업 모델은 오히려 2천만 대 증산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일반 모델로 불리는 아이폰의 일반 모델들의 판매는 줄은데 하이엔드 모델이 판매가 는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인플레이션의 압력에도 불구하고 제품 가격에 덜 민감한 소비자들, 특히 돈이 많은 소비자들은 여전히 하이엔드 아이폰을 구입할 수 있다고 기대하기 때문이죠.
애플은 계절 비수기인 2분기에도 아이폰 13 프로 라인업의 생산 계획을 1000만 대가량 더 늘린 바가 있습니다. 이는 고가 제품일수록 오히려 더 잘 팔린다라는 그런 마케팅이죠. LTPO TFT를 적용하는 아이폰 13 프로 라인업의 OLED는 삼성 디스플레이가 지금 전량 생산합니다. 14과 같은 경우는 삼성 디스플레이와 LG 디스플레이가 공동으로 공급을 하지만 13 프로와 같은 경우는 지금 삼성만 이렇게 공급을 하죠. 올해 아이폰 14 프로 라인업에서는 LG 디스플레이가 6.1인치, 6.7인치 두 종 모두, 그리고 L 디스플레이가 이번에 처음으로 들어와서 6.7인치 한 종을 납품합니다. L 디스플레이가 LTPO 방식의 아이폰 OLED를 양산하는 것은 올해 아이폰 14 프로 맥스 6.7인치가 처음이란 사실이죠. 기술을 지금 계속적으로 개발을 하면서 지금 삼성전자를 중소형에서 따라잡은 거예요, 기술력으로. 그래서 이 기술력이 따라잡았기 때문에 이 프로의 6.7인치급에서는 L 디스플레이가 공급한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BOE와 애플의 관계가 틀어졌다. 지금 수율 문제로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BOE가 애플에게 알리지도 않고 TFT 선폭을 늘려서 자기들이 편한 방식으로 공급을 하려고 했었다. 이게 딱 걸렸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애플은 왜 우리에게 알려주지도 않고 너희들 스스로 결정해. 원래는 이건 서양적인 생각으로는 전혀 고려가 되지 않는 상황이죠. 계약대로 진행을 하는 게 서양의 생각인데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냥 넘어가 버렸는데 이게 딱 걸려서 너희들 안 되겠어, 이번에 맛 좀 봐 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 진행이 어떻게 될 건지, 어떤 상황이 나올 건지 계속 뉴스가 나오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